그래스호퍼는 라이노의 plugin입니다. 라이노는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스호퍼는 데이비드 루튼에 의해서 개발되었습니다. 데이비드 루튼은 어떠한 컨퍼런스에서 지씨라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설명을 들었는데요. 이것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자기만의 인터페이스로 개발한 것이 바로 그래스호퍼입니다. 이것이 지씨, Generative Components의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상상하면서 데이비드 루튼이 처음 개발한 것이 Explicit History라는 소프트웨어이고 이것이 그래스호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스호퍼는 여타 소프트웨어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결국 노드를 연결하면서 프로그래밍 해가는 비주얼 프로그래밍 언어의 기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있고요. 현재 지씨, Generative Components는 이러한 인터페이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스호퍼는 결과적으로 프로그래밍을 되게 graphical하게 하는 tool입니다. 프로그래밍은 코딩이고요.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이 어떠한 면에 등분된 위치에 점을 찍고 싶다고 했을 때 라이노 기반의 프로그래밍 언어로는 이러한 문장을 써야 됩니다. 이것을 그래스호퍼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쓰시겠습니까? 그래스호퍼를 쓰겠죠. 그래스호퍼는 결국 어떻게 보면 크게 편의를 갖다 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라메트릭 디자인 혹은 parametric 모델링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 이거를 해석할 때 간단하게 여러분이 어떤 명령문을 만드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떤 결과물을 하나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많은 명령문을 내가 만들어 놓고 그 변수들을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parametric design입니까? 아닙니다. 정확히 따지려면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중간 과정의 프로세스를 봐야지만 parametric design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parametric design이라는 말을 쓰기가 싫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미 과거의 단어이기 때문이죠. 데이비드 루튼이 한 인터뷰에서 좀 더 따오자면 결국 이러한 소프트웨어들이 어떻게 건축을 크게 바꾸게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였는데요. 제 생각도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스호퍼나 여타 하이테크한 소프트웨어를 쓰게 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좀 더 쉽게 풀고자 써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거나 여러분이 이미 이론적으로 정리된 것들을 이러한 tool의 도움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다른 새로운 디자인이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물을 만들고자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쓴다는 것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방향과 매우 어긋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스호퍼를 하면서 기하학과 데이터에 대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그렇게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그래스호퍼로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스호퍼로 복잡한 형상을 만든다든지 그래스호퍼로 신기한 것을 만든다고 접근하신다면 그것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과 다른 방향이니 제가 하는 튜토리얼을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스호퍼를 하면서 여러분이 만나게 될 세 가지 키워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여러분은 벡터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도메인과 파라미터에 대해서도 알게 되는데요. 벡터라는 것은 좀 더 그래도 어, 여러분이 교과 과정의 수학에서 배웠던 뭔가 직접 그릴 수 있는 정형화된 그리드 체계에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라면, 도메인과 파라미터라는 거는 약간 머리를 좀 더 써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이 세상의 좌표라는 것이 어, 완벽하게 X, Y, Z 방향으로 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Euclidean geometry에 기반한 것이고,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시스템이 결국은 어, 정육면체의 박스 형태가 아니라 지구라는 구면 위에 있는 좌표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다면 도메인과 파라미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둑판 위에 점을 하나 찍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점의 좌표는 여러분이 쉽게 눈치챌 수 있겠죠. 만약에 그 바둑판이 곡면으로 휘어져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되면 그 곡면이 있는 좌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Euclidean geometry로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어, 휘어 있는 바둑판이라 생각하게 된다면 여전히 두 방향의 좌표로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스호퍼는 이와 같은 좌표를 가지고 곡면과 평면의 체계를 번갈아가며 프로그래밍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마지막으로 트리 시스템이 있는데 이건 그래스호퍼만의 고유한 데이터 관리 체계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모델링을 시작하게 될 때는 그 데이터는 하나 혹은 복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 혹은 복수의 데이터들을 여러 가지 명령을 통해서 더 많은 데이터 결과물을 양산하게 될 때 그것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래스호퍼는 트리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어낸 데이터들을 각각의 패스라는 주소를 가지고 여러 브랜치에 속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하게 됐을 때 여러분이 이미 그래스호퍼를 매우 잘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벡터, 도메인 파라미터, 트리, 이 세 가지가 그래스호퍼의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